안녕하세요. 저는 건축가 김영재고요. 저 개인 스튜디오 Anonymous Content에서 건축 작업과 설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항시 저를 소개할 때 건축가라고 소개를 하거든요. 여러 번 몇 번의 저희 전시를 통해서 작업을 할 경우에도 항시 건축가라는 거를 항시 제가 스스로 명심하고 들어간 부분이 있고요. 실제로 개인적으로 작가와 건축가의 차이점이라기보다는 저는 처음부터 저의 어떤 무기, 툴이 그리고 태도가 건축가였기 때문에 건축가만이 할 수 있는 그 무언가 어떤 그 전시 공간에서 일반적인 건축이 아닌 전시 공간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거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제가 건축을 하면서 이제 기하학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거는 예를 들면은 모든 어떤 건축에 담는 여러 가지 얘기들 이전에 실제로 그 건축을 재현하는 데 있어서 제일 처음 하는 작업이 기하더라고요. 예를 들면 선긋기라든지 아니면 이걸 가지고 이게 어떤 도형이 되고 이게 볼륨이 되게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 형태적인 얘기나 공간적인 얘기. 근데 보면은 실제로 나중에 그 건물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는 실제로 저희가 처음에 생각한 어떤 기하적인 얘기, 어떤 추상적 기하겠죠. 원이, 공이라든지 아니면 그 정사면체나 이런 얘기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구현이 되는 과정에서 아니면 수많은 얘기들이 들어가면서 없어지고 말더라고요. 그래서 저의 관심사는 그거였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소위 이 저희 초기 단계의 어떤 추상적인 기하의 얘기를 끝까지 건물이 완성되는 데까지 어떻게 보면은 되도록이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없어지지 않고서 많이 재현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요. 실제로 이제 건축에서 말하는 어떤 그 정사면체, 큐브적인 얘기. 저도 이제 이번 전시에 그걸 다루고 있지만 큐브적인 얘기를 봤을 때 저희 인간이 생각하는 어떤 큐브, 그 머릿속에 있는 어떤 큐브랑 실제로 이게 어떤 그 현실에 재현됐을 때 큐브랑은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더라고요. 근데 거기에 중심점이 뭐가 있냐면 시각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큐브와 그 현실에서 만들어지는 큐브의 차이점이 발생하는 게 결국은 인간이 그 큐브를 봤을 때 그 관람자죠. 관람자가 큐브를 봤을 때 보이는 시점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얘기가 시각적 얘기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얘기에서 저희 얘기가 저희 작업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
Breeding cube라는 거는 뭐 말씀대로 이제 큐브 기르기라는 거죠. 그러니까 저는 뭐 기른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이렇게 그 물질 세계에서 예를 들면 양분을 줘가지고 이게 뭐 커가는 성장, 뭐 채소를 기르든 어떤 뭐 동물을 기르든 간에 뭐 그런 기른다는 의미에서 breeding이라는 어떤 단어를 썼고요. 실제로 그 큐브 같은 경우에는 추상적인 어떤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실제적인 어떤 단어를 그 단어 동사하고 어떤 추상적인 어떤 뭐죠? 객체를 이렇게 결합시킨 얘기예요. 그래서 그러니까 마치 이게 추상적인 큐브지만 추상적인 정사면체지만 이거를 마치 내가 조작하고 컨트롤할 수 있다는 의미로서 계속 예를 들면은 그냥 이게 추상성 속에만 살아남는 게 아니라 현실 속에서도 어떻게 자꾸 만들어지고 일어나고 뭐 어떤 그 자기 어떤 애완동물처럼 그런 얘기를 그런 작업을 하고 싶었어요. 이번 전시는 세 개의 그 설치로 구성되어 있고요. 1번 채널은 지금 현재 SKT 타워가 가지고 있는 어떤 기하학적 정보에 대해서 현재가 나타나기 위해서 처음에 시작했던 과거의 어떤 그 초기 단계의 기하학적인 제스처를 다시 재현해 가지고 그 지금 전면에서 보시면 어떤 그 사이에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떤 그 사이에다가 옛날에 과거적인 시간적인 동영상을 집어넣어 가지고 간극을 좁히는 얘기를 펼쳤고요. 그 두 번째 그 큐브 미들하고 큐브 어퍼는 SKT타워 내부 중앙홀과 저쪽 그 왼쪽 홀 위쪽에다가 추상적인 어떤 큐브를 집어넣고요. 그 존재는 하지 않지만 큐브를 집어넣고서 이게 어떤 지정된 어떤 두 개의 시점에서 보이는 그 이 추상적인 큐브하고 시점과 관계되는 얘기들을 SKT 타워 그 중앙홀이 가지고 있는 그 지리적 환경하고 관계에 맺어서 만들어지는 어떤 선들을 프로젝션이라고 하죠. 투영을 시켜서 만든 작품입니다. 그래서 이번 전시를 관람하는 효과적인 방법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그 기둥이나 벽면에 있는 부분하고 LCD 패널로 만들어져서 패널을 통해서 나오는 어떤 디지털적인 부분을 되게 바꿔서 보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작업한 과정 자체가 예를 들면은 그 중앙홀이나 아니면은 그 왼쪽 홀의 상황 자체를 현실이라고 보면은 실제로 LCD 부분은 어떻게 보면 버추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버추얼 부분은 일부러 그 동영상 작업 자체를 아날로기하게 실제로 거기에 어떤 추상적인 작업이 시작되는 그 어떤 종이 위에 그려지는 어떤 기하학적 행위를 그 내용으로 집어넣고요. 반대로 이런 현실의 부분, 그 기둥이나 벽이나 뭐 천장이나 같은 부분은 그 비물질적인 설정을 해가지고, 그러니까 뭐 시트지나 아니면은 그 실제로 만들어진 각종 각 같은 그 재료를 사용해가지고요. 그게 그 대비되는 어떤 시점을 만들려고 했어요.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보시면은 그냥 예를 들면 무질서하고 즉흥적인 얘기들이 그 중앙의 벽면이나 바닥에 펼쳐져 있는데, 이게 어느 한순간에 어떤 그 제가 아이폰 포인트로 정한 어떤 시점에서 바라보면은 이게 하나로 합쳐지면서 어떤 실제로 그 물리적으로는 그 중앙홀에 존재하지 않지만 어떤 그 시점상에서 어느 순간에 이렇게 큐브를 바라보는 어떤 그 시점을 만들게 되는데, 뭐 그거를 경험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주된 저희 전시 목표인 것 같아요. 요번에 작업이 재밌었던 거는 실제로 그 como 공간이 실제로 사람들이 사용하는 공간 아니에요. 그 전시, 어떻게 보면 전시적인 어떤 성격도 있으면서 일반 그 빌딩 내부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 통과를 하게 되는데, 그 외려 그냥 아주 정적인 공간보다는 이 되게 뭐 계속 액티비티가 그러니까 뭔가가 일어나는 공간 안에서 실제로는 제가 그 뭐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거의 한 4, 5m 되는 큐브를 가장 그 어떻게 보면 디지털이라는 부분하고 실제로 물리성을 가지는 어떤 그 뭐라고 그러죠? 그 시트지죠. 그 시트나 아니면 각재막만을 가지고서 다시 말하면 가장 적은 물리성을 가지고 이 커다란 얘기들 펼치는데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